교실에 앉아 밑줄 쫙 이제 stop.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생생한 체험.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해. 손에 땀이 날 정도로 실감나. 긴장돼. 슈퍼맨, 배트맨, 스파이더맨, Let's go. 쫓기고 쫓는 실감나는 추격전. 탕탕 oh my god so hot water 장전. 날아오는 폭설을 맞으며 오들오들 극한의 추위를 경험해. 생존을 위한 치열한 사투. 자연 앞에 무기력한 인간의 모습을 봐. 야호, 저 끝내주는 자연을 봐. 스릴과 짜릿한 쾌감을 만끽. 나의 한계를 체험해. 생명의 소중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어. 우리들의 안전 우리 스스로 책임져. 할 수 있어. 삼육오 세이프타운과 함께라면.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책무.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책무. 안전한 세상을 위한 우리들의 발걸음. Right now let's go. 삼육오 세이프타운.